저 티켓 드실 분. 지금부터 제14회 노인의 날 행사 및 면민화합의 한마당 축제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하자. 자, 우리 저 어르신 여러분들, 우리 저 청춘불패 팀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저 게임 재밌게 하십시다.
그러면 규칙은 굴렁쇠 굴리고 가다가 넘어가면 그 자리에서 다시 주워가지고 출발하는 거고, 손으로 잡아가지고 돌아서서 거기서부터 다시 출발해서 오는 걸로. 그럼 시간을
와, 노인회장님!
밀어놓고.
야, 쟤 어떡하냐? 주연아, 굴려가, 그치, 그치! 효민아! 효민아! 야! 좋대, 좋대. 효민이 렉 먹었어, 렉. 야, 옆에 어르신들 너무 잘하셔. 야, 보라팀, 보라팀. 야, 보라팀 잘. 아, 선생님 팀이야?
다리팀, 다리팀.
야, 우리는 끝까지 참여한다.
야, 밀어줘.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진짜. 야! 야, 나 뒤에 나온 거야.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강진수 부장님.
신영아, 다리 옆에 붙이고 같이 가. 다리 옆에 붙이고. 다리 옆에 같이 가. 잘한다. 잘한다. 야, 다 끝났어. 야, 경기 다 끝났어.
자, 파이팅!
옛날에
파이팅!
이거 반바퀴 뛰는 건가? 응, 반바퀴 반바퀴.
붙으시고 거기 한 번도 걷지 말고 빨리 가서 진행시켜주세요. 거기서 뭐합니까?
빨리 3번이랑 친해져. 빨리 7번이랑 친해져. 여기 7번 아버님. 저한테 바톤 받으셔야 돼요.
바톤 터치.
그래.
바톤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왼손으로 받으시고 오른손으로 옮기시는 게 빠르대요.
해주세요.
이렇게 꼭 이렇게 하고 계셔야 돼요. 대표로 뭐 한다는 게 좀 그래. 나도 떨려.
오케이. 1코너 1코너.
아, 배 아파.
다시.
배 아파 갑자기 어떻게.
차렷. 선수 제자리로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뭐 있어? 차렷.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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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어떡해! 아버님! 아버지 꼴찌야! 아버지 꼴찌야! 아버지 어떡해, 아버지! 아버지 달려, 아버지 달려! 아버지 빨리!
너희를 다음에 놀러 다녔으니까 법무석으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주에 질전을 교주에 질전하지 않는 이장님께서는 법무석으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떡해, 나 떨려.
야, 나가서 받아, 나가서!
그냥 나오세요.
빨리 언니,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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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힘들어 죽는다, 야, 주현이. 주현이 죽는다.
주현아, 달려! 힘내라! 힘내라!
오, 아버지! 아버지 빠르시다, 아버지!
아버지
야! 아버지!
역전해야 돼, 역전.
아, 근데요, 너무, 너무 차이가 많아요.
아니야, 진짜 지금 엄청난 책임감. 빨리.
반바퀴 차이 난다, 반바퀴. 너 발 아파!
맨 마지막 이장님은 한 바퀴입니다.
따라잡을 수 있어. 보라야. 무조건 따라잡아야 돼, 무조건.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씩. 한 바퀴씩이요. 마지막 단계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씩. 한 바퀴씩이요. 마지막 단계 한 바퀴씩 해요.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씩. 한 바퀴씩이요. 마지막 단계 한 바퀴씩 해요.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면사무소 직원 여러분 빨리 시장 준비해주세요. 시장 준비.
잘했어! 잘했어! 우리 꼴찌였는데 잘했어!
강 이장님께서 드립니다. 이장님께서는 지금 즉시 본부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야! 보라! 야, 보라 막지 마! 보라 원샷 줘! 보라 원샷 줘!
강 이장님께서는 지금 즉시 본부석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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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본부석으로 안 오신 뒤에서는 자전거 추첨을 제외하겠습니다.
사랑을 좀 갈아주지 마. 야, 보라, 우리 보라, 우리 보라. 마지막에 2등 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힘이 쫙 풀리는 거예요. 한 바퀴 한 바퀴라서.
야, 보라 잘했다.
아, 저기
강 이장님께서는 본부석 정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효민이도 잘했어. 아, 주현이도 잘했고 잘했어.
면사무소 직원 여러분께서는 지금
야, 쓰리샷, 쓰리샷 받아, 쓰리샷. 5, 6, 7, 8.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자, 사진을 막 벌려야 돼. 온동네를 주름 잡았다.
다음은 우리면 유치리에서 촬영하고 있는 KBS 청춘 불패팀이 우리 남면 주민 여러분을 위해서 멋진 공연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청춘 불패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춘불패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소리가 작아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우리 촌장님 친구분들 많이 오셨는데 한 말씀 하시죠.
저희가 유치리에 들어와서 생활한 지가 벌써 1년이 넘었는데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면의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박수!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시절에 함께 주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싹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바지에 좋은 사랑의 트위스트
사랑의 트위스트. 샵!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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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안았고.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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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나이를
잘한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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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형님 가시죠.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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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사랑했던 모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뭘 우리가 잡을 거냐?
네.
미꾸라지.
미꾸라지요? 나 미꾸라지 무서워하는데.
추워. 추어탕 할 거야. 팀으로 나눈다. 니 해가지고 두 팀으로 나누는데 지는 팀은 바깥에서 추어탕을 만들 것이고 이긴 팀은 안에서 겉절이를 만들 것이다.
아, 이긴 꼭 이겨야지.
따뜻한 방에서. 자, 그러니까 이제 빨리 지금 저희 가서 장화들 갈아 신고 들어가는 거야.
네.
볼로.
아, 어떡하냐. 추운데 추워. 나 잘 잡을 것 같아.
구멍 났지?
응. 새로운 방법이.
야, 생각보다 안 깊어. 안심해도 돼, 안심해도 돼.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야야, 여기 있어.
어디야?
야, 나 붕어 잡았어. 야, 붕어. 진짜 붕어 잡았어.
미꾸라지 없네. 붕어. 나 완전 잡고 싶은데 지금? 완전 잡고 싶은데?
이렇게 해봐.
아니, 안 보여.
효민아. 야, 어디? 아하! 어디, 어디? 야, 빨리 와, 빨리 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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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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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보여요? 여기 추워가지고 얼었어. 왜?
내가 잡았어, 내가.
나는 이만한 미꾸라지가 되게 잘 도망가요.
잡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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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그냥 덮어. 그냥 다 놔. 버려. 다 그냥 턱 하라고.
머리, 왕거리, 왕거리. 가만히 있었어요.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가만있어.
여기 머리 어디다 머리 보여? 머리?
놔주자.
네?
야야야! 효민이 봐봐!
야, 거기 이상해. 아니, 왜 팀을 이렇게
파티다! 회식한다.
뭐야, 20분 있잖아.
붕어 개수는 포함 안 돼요?
붕어 잡았다! <laughs> 야, 나 어신인 거 봐.
언니 붕어 개수도 된대요. 나도 붕어 잡았다!
붕어? 잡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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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좀.
근데 붕어 개수도 된대요.
돌아다녀 봐, 왔다 갔다 해야 되나?
붕어 엄청 큰 거 있어요. 진짜 커, 진짜 커. 엄청 커요.
왜?
언니 내가 잡을
월척이다!
걸.
어디?
야, 빠르다!
가만있어. 방법 알려줄게.
잡았어, 잡았어.
머리 좀. 야. 자, 오늘 여러분 회식입니다. 붕어 회식이니까요. 마음껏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야야야야.
30초 전, 30초 전.
아,
야, 게임 아웃! 나와! 빨리. 나와!
허리야.
야, 봐봐.
와,
이거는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우와. 대박.
진짜 많아요, 저희.
여기가 짱이에요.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이거요. 방금 잡은 거여가지고 가만히 있어봐.
야, 괜찮아. 진정해봐. 진정해.
이만큼 싱싱합니다, 저희 고기가.
야야야, 여기 봐, 여기 봐. 토리야, 빨리 봐봐.
코리아가 짱이야.
언니 붕어 잡았어? 야, 우리도 제법 잡았어요.
많이 잡았다.
이거 보세요.
맞네.
붕어가 굉장히 귀한 거야.
어떻게 여기 있거든?
게임이 안 돼, 오늘 게임은.
네.
무조건 우리 저 신영팀 승리야.
아, 긴장, 긴장.
왜요? 근데 얘네가 붕어를 많이 잡아서 미꾸라지 우리가 더 많아요.
맞아. 되게 많아요, 미꾸라지.
미꾸라지도 얘가 많이 잡아.
야, 미꾸라지.
미꾸라지?
네.
미꾸라지 되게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진 팀은 작살로 밥 짓고,
작살.
미꾸라지로 추어탕 만든다. 알았나?
예.
그 다음에 이긴 팀은 저 겉절이 만들고.
네.
예, 따뜻한 거.
섞어내면 돼. 원래 겉절이는 막 찢어 먹어야 되는데.
맞아.
손으로.
나 완전 잘하는 것 같아. 어떻게 큰일 났다.
와, 밝아. 난 보라가 좋아.
완전 맛있죠?
밝고 잘하잖아.
맞아.
선이처럼.
나도 밝아. 잘하고.
아, 넌 그냥 진짜 밝기만 해. 너무 밝아. 밝고 잘하고.
아니, 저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 신인이잖아요.
나도 되게 열심히 해.
그래.
잘 못해서 그렇지.
저요, 아직 이제 5개월?
진짜? 데뷔한 지 5개월밖에 안 됐어?
네.
우와.
네. 저 6월달에 데뷔했어요.
이야.
아, 맞다. 너 보라야. 나 이 얘기하면 싫어할라나?
왜?
아니, 꽈당 보라 대박이었잖아.
아, 맞다.
응. 갑자기 보라가 없어졌어.
맞아.
응.
그때가 이제 바닥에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비가 온 날이었어요.
응, 응.
안무도 그냥 살살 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해놓고 제가 이렇게 그냥
완전 이렇게 됐지.
이렇게 부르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부르다 이렇게 없어졌어요.
이렇게 너만을 사랑하는데 조마조마조마해 네가 떠날까. 나도 그 동영상 계속 돌려봤잖아.
응. 꽈당 보라?
약간 중독되죠?
어, 중독돼.
약간
약간 악질하면서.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어떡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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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거. 나도 그런 적 있어. 다행히 카메라 리허설 때였어.
카메라 카메라.
우리가 원래 보통 핸드마이크를 안 쓰는데 그날 또 핸드마이크를 쓰는 거야.
핸드마이크. 응 응. 응 응.
불편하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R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예싸 하 이렇게 박은 거야.
D I 어. <laughs> 됐어 하 이렇게 이렇게.
내 이빨을 완전 세게 탁 이렇게. 근데 그때 내가 원샷이었어.
어머 어머 어머.
예싸 하 아!
또 소리 냈어, 또 소리 냈어. 효민이는?
저요?
응.
실수? 실수?
어, 괜찮아 괜찮아.
이게 방송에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리 쥐났어요.
그래, 알았어. 그냥 조용히 잡고 있어.
<laughs> 저희가
<laughs> 응.
내가 데뷔 초창기였는데 고등 오디오 물리잖아!
야, 야, 야. 야, 너 진짜 왜 그러냐, 짐스럽게. 에이, 정말.
언니 아픈 거 다 나으면 그때 얘기할게.
응, 그때 얘기해, 잠깐만. 너 참 별꼴이다, 진짜. 별꼴이야, 별꼴.
언니 저 완전 잘했죠? 엄마가 한 거 같죠?
야, 그만 자랑해. 야, 그만 자랑하라고. 아우, 나 진짜.
뿌듯해서 나는.
야, 우리 효민이 계속 기다리고 있어, 지금 마음속으로.
다 나았어?
언니!
지났어?
야, 너 애정결핍이냐? 미치겠다, 얘 진짜.
언니 다리.
사랑받고 싶어?
다리 어디가 저린데?
자기가 잘 막았다고.
언니 어디가 저려? 여기? 어디?
응.
조금만! 언니 조금만!
야, 우리 시집 가면은 사랑받을 것 같아, 그치?
응. 신영 언니도 시집 가면 사랑 많이 받을 텐데 시집 가기까지가 문제야.
맞아.
야, 너 은근 착하게 독설했다. 응?
한번 쉬.
줘봐.
이렇게 이렇게 비벼줘.
응. 액젓.
그래서
젓갈. 아니야.
더.
냄새 봐봐.
냄새 짱이다.
네. <gasps> 대박! 어떡해. 진짜 맛있겠다.
맛이 날 거지.
와.
아, 팔 아파. 자자자. 진짜? 방송으로 봐야 되겠구만.
왜요?
이거 카메라 보지 마. 너
거기 오른쪽에 가 있어.
어서 오세요. 아, 우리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거 말이죠.
안 주면 돼요?
우리가 농사진 배추, 무 가지고 겉절이 했고, 또 우리 저 G7이 잡은 미꾸라지 가지고 추어탕 끓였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네? 자, 박수.
아니야, 막 먹어. 아버님, 어머님. 네. 밥맛 어때요?
밥맛 좋아요.
짱이에요? 네. 닭살이에요?
진짜 닭살이야.
추어탕은요? 추어탕.
와.
추어탕?
뭉클해, 나 지금.
네,
우리가 1년 동안 고생했잖아. 근데
우리 말이야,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요.
네? 뭐예요?
그동안에 쭉 찍은 사진이 정리가 돼가지고 포토 에세이집이 나왔어.
네. 오, 진짜요? 청춘불패 이름으로요?
이걸 팔아서 나오는 수익금은 또 좋은 일에 쓸 거야.
우와.
자,
네네. 나중에.
노인회장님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방도 빌려주시고 이 따끈따끈한 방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오늘 또 줄넘기 팀 감독 오신다고 해주셨어.
영광이 맞습니다.
대표로.
네.
고맙습니다.
와우.
우리가 대본을 해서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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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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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